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김호중 팬카페에서 사억 오천만 원을 기부했는데요. 그동안 기사가 왜 안 나왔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또 답답해 하셨죠. 그리고 기사 안 나오는 것에 대해서 또 저에게 문의도 주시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뭐 사랑의 열매는 뭐 하느냐, 또 카페 운영진은 뭐 하느냐, 이런 안타까운 마음들을 표해 주셨었는데요. 드디어 기사가 나왔고요. 기사가 나온 것이 아니라 이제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것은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금액 자체가 뭐 일, 이백, 몇 천만 원 이런 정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검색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보통 이제 일반 팬덤에서 기부를 할 때 작으면 몇백, 많아야 뭐 일, 이천, 또 정말 많아야 뭐 일억 이런 정도가 되는데, 어, 지금 김호중 가수 공식 팬, 팬카페에서 한 기부는 사억 오천만 원을 훌쩍 뛰어넘고요. 어, 사실은 이제 제가 집계해 드린 것처럼 지역방에서 뭐 오백만 원, 팔백만 원, 천만 원 이런 식으로 기부한 것까지 다 합산, 합산하면 아마 오억 원을 넘고 오억 오천만 원까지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또 신문에서는 이제 공식적인 것은, 것만 다루기 때문에 사랑의 열매 기부 소식 사억 오천만 원 기사로 나왔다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 십이월 십육일서부터 이십이일까지 사랑의 열매를 통해서 기부가 되었고요. 방학 동안에 학교 급식을 공급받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불우 이웃돕기 차원에서 기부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기부를 통해서 특별한 것이 발생을 했는데요. 그것은 착한 팬클럽 인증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즉, 착한 팬클럽 인증을 받았다는 건데 그것이 인증서로 딱 나왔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것을 읽어드리면요. 그 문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나눔 문화를 선도하는 명예로운 착한 팬클럽임을 입증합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릴까요? 대한민국의 나눔 문화를 선도하는 명예로운 착한 팬클럽임을 인증합니다. 자, 우선 나눔 문화인데요. 이 나눔 문화, 나눔, 기부, 선한 영향력, 정말 사회적으로 최고의 가치이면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것인데, 김호중 가수 공식 팬클럽에서 이 나눔 문화를 선도하고 있다라는 이 인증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명예인데요. 이제 명예롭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호중 가수 공식 팬클럽에서 사억 오천을 기부한 것에 대해서 명예를, 어, 이야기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착한 팬클럽, 그래서 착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이 착하다는 말도 우리 삶에서 아주 필요한 것인데 이번에 이렇게 딱 명기가 되어서 좋습니다. 그런데 이 명예와 착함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으니까 사실 더 좋은데요. 보통 이제 착하다 할 때 착하지만 명예가 없는 경우가 많죠. 일반 평범한 일반 사람들 경우 착하지만 명예가 없잖아요. 또 명예가 있지만 착하지 않은 경우 많죠. 그래서 악명 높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명예와 착함, 착함과 명예가 같이 딱 결합한 것이 이번에 바로 사억 오천 기부인데요. 기부라는 착한 행위를 하면서 사억 오천이라는 엄청난 금액의 이 명예의 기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신문에 난 것은 마치 호박에 농, 호박이 농, 넝쿨째 굴러온다라는 우리 속담처럼 이번에 사랑의 열매 사억 오천 기부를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렇게 기부를 해서 대한민국의 나눔 문화를 선도하는 명예로운 착한 팬클럽임을 인증받다 보니까 기사에서 몇몇 가지가 넝쿨처럼 따라와서 소개되었는데요. 수재민 돕기에 삼억, 삼억 오천만 원 기부한 소식도 마지막에 나왔고요. 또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역에 지진, 지진이 발생했을 때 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기부한 것도 또 끝에 나왔고요. 또 어린이 재단에 쌀 무려 열 톤, 한 톤도 아닌 열 톤을 기부한 것도 덧붙여서 기사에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호중 팬카페 사억 오천만 원 사랑의 열매 기부 소식 신문 기사로 쏟아진 것을, 어, 제가 방송에 드렸는데요. 다음 방송을 통해서는 이 기사 중에서 좋은 기사가 어떤 기사인지, 어떤 기자가 좋은 기사를 썼는지를 제가 선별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기사 내용보다는 사진에 있는데요. 어, 불우 이웃돕기 사억 오천만 원 기부니까 사진도 거기에 걸맞는 좋은 사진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좋은 기자는 이 기사에 걸맞는 좋은 예, 시, 이 사진을 딱 썼습니다.
근데 어떤 기자들은 이제 이 일반 기사에서 안 좋은 사진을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좀, 어, 심보가 좋지 않죠. 그러니까 좋은 건 좋은 거고 칭찬할 건 칭찬하는 겁니다. 그런데 좋은 일과 칭찬한 일에 꼭 토를 달거나 안 좋은 것을 이야기하거나 안 좋은 사진을 쓰거나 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건 뭐 기자 정신에 위배될 뿐만 아니라 기자 정신은 둘째치고서라도 일반적으로 마치 아이가 말을 안 듣는데 공부를 어떤 걸 잘했어요. 그럼 그건 잘했다고 칭찬해야 되는데, 근데 너 이건 잘했는데 전에 저것도 잘못됐어, 이렇게 말하는 이 안 좋은 인성의 이, 이것처럼 기자들도 그런 기자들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다음 방송에서는 좋은 기자, 좋은 기사를 소개하면서 후원도 하고 지원도 하고 또 칭찬도 하는 그런 방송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어준 공식 팬카페에서 사억 오천 기부했다는 소식에 기사가 쏟아졌고, 이것을 통해서 착한 팬클럽임을 인증받았다는 방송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